안녕하세요. 강아지넷의 임성민 실장입니다. 오늘은 사 부 우리 아이가 눈을 못 감아요 라는 표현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장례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분들의 공통된 질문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눈을 감지 못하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있고요. 아무리 감기려 해도 눈을 감겨지질 않아요. 눈이 안, 가, 안 감기는데 어, 이걸 감겨줄 수 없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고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이들마다 다 감는 것도 아니고요. 체질적으로 감는 아이들도 더러 있습니다만 그 수는 굉장히 적, 적습니다. 대부분 눈을 감는 것이 안 되는 아이들이 더 많습니다. 그 이유는 소형견의 경우 얼굴의 크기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사분의 일밖에 되질 않지요. 하지만 눈의 크기는 사람과 비슷하거나 더 큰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므로 당, 당연히 눈꺼풀의 여유도 그만큼 적을 수밖에 없겠죠. 이것은 동물들의 체형 변이적 특, 특징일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동물의 체형에서도 보듯이 눈꺼풀이 사람처럼 많이 형성되어 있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이 눈을 감는데 훨씬 더 부자연스럽거나 또는 안 감기는 경우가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거는 눈을 감는다 라는 표현은 임종을 맞이했을 때 또는 죽음을 표현하는 데 문학적인 표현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 돌아가셨다, 뭐 무지개 다리를 건너갔다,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가셨다, 뭐 요단강을 건넜다, 또는 뭐 승천하셨다, 뭐 소천하셨다, 또는 종교적으로 뭐 하느님 품에 안겼다, 뭐 열반이나 입적, 뭐 별세, 뭐 이런 등등의 문학적인 표현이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표현들을 각기 하나하나 뜻을 풀이해가면서 물리적인 현상에 적용할 수는 없겠지요. 그러므로 눈을 감는다라는 표현을 실제로 눈을 감겨야 한다는 당위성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영원히 눈을 감고 잠을 잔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일부 동물병원에서 수술용 접착제로 눈을 붙여주는 수의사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는 보호자들의 안타까움을 위로해드리고자 자상한 마음을 표현한 것이지 실제로 눈을 꼭 감아야 한다는 의미에서 이런 어, 행위를 해주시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도 염습을 하면서 눈꺼풀을 아래로 내려주곤 합니다. 왜냐하면, 어, 보호자님들이 그런 부분을 좀 원하시기 때문에, 음, 그런 어떤 행위를 잠시라도 보호자님께 보여주면서, 어, 마음의 위로를 느끼게끔 해드리는 저희 나름대로의 어떤 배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음의 창이라고 하는 눈이 떠져 있으면, 어, 보호자님이 생각하시기에, 어, 무언가 좀 불편한 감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는 보호자와 같은 생각을 해서 그럴지도 모르는데요. 단지 눈을 떠 있다고 해서 아이들이 불편하거나 죽음을 맞이하는 데 있어서의 아쉬움이라든지 또는 미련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음, 좀 더, 어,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또는 보호자님들의 어떤 행복한 추억을 생각하시면서 자연스럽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은 오 부 장례식장 찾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